네. 원래 이제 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별로 안 중요한 지표거든요. 근데 옵션 베팅이 많이 몰려 있어서 이 퍼센트 정도 움직일 수 있는 변동성이 여기에 몰려 있다 해가지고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 관련해서는 이제 왔다는 사람도 있고 안 온 거다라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구백이십, 구백십짜리 계속 지키고 있거든요. 구백십 깨지면 조금 날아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 분 남았는데 한번 배팅을 해보고 싶거든요. 한 열 계약 정도만.
매도 주문 체결.
자, 발표합니다. 아, 씨발, 위로 쏜다고? 잘 나왔나 본데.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아, 너무 도박했나?
매수 주문 체결.
연속이 살짝 늘었고 신규 실업수당 건수는 잘 나왔네. 아, 지표 매매하지 말걸 씨발. 어제 하도 많이 쳐 빼가지고 무조건 한 번은 다시 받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시 뺐어요 계속.
주문 접수. 매수 주문 체결.
일단은 복구 한번 시키고 나오자 형님들.
매도 주문 체결. 매도 주문 체결.
일단 나올게요. 한번 없애야 돼, 맞잖아. 힘들기 때문에. 자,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은 십 년물 금리 올라가고 있고요. 달러 인덱스 올라가고 있고요. 비트코인 올라갔고요. 지수 올라갔고요. 빅스는 빠지고 있습니다. 어제 빠졌던 가장 큰 이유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경기 침체 진짜인 거 아니야? 좀 그런 걱정이 있었습니다. 네, 막상 까보니까 예상외로 좀 잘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조금 높게 나왔어요. 평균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막 무서운 정도는 아니지만은 조금씩 우상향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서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긴 하죠. 하지만 크게 막 걱정될 정도는 아니다. 자, 이제 내려오면 또 백십을 지켜줘야 되거든요. 백십에서 한번 형님들 기다려 보겠습니다. 안보금 출금한 게 아니라 어제 더 하다가 대가리 깨졌어요. 그래, 더 하다가 대가리 깨져버렸어. 퇴근하려 했는데 아, 막 맛있어 보이더라고. 병신같이 매매해가지고. 연속이 늘어서 애매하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연속이 늘어서 애매합니다. 근데 연속이 근데 큰 폭으로 또 는 건 또 아니라서. 근데 이게 하방이 나올 거면은 저널이 이백오십 케이라서 예상치보다는 조금 비슷하거나 높게 나왔어야 되는데 그래야 내려가냐 마냐인데 너무 낮게 나와가지고 너무 건전하잖아. 어.
매수 주문 체결.
별거 아니었어. 경기 침체 한물 갖고 엔캐리 한물 갖고, 그럼 여기서 다시 또 빠지려면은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오거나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또 그래도 보면은 이제 사 주 평균 실업수당 청구 건수란 게 있는데 아, 좀 우상향하고 있잖아, 맞죠? 조금 올라가고 있는 이런 부분들. 자, 개장. 일단 팔십에 엠아이티 잡겠습니다, 형님들. 팔십 엠아이티 나가면은 그때부터 숏으로 볼게요. 아, 무너지는 것 같네요.
매도 주문 체결. 매도 주문 체결. 매도 주문 체결. 매수 매수 주문 체결. 매수 주문 체결.
나머지는 백오십오 깨지는 거. 그리고 본적 잡을게요.
엠아이티 나가버리나? 엠아이티 나가면 안 되는데.
매수 주문 체결.
아, 나갔네. 아, 나가버렸네.
매수 주문 체결. 매수 주문 체결.
여기가 바닥이어야 되는데 여기서 다시 백팔십이로 안착해주면은 조금 확률이 높습니다. 가져가 볼만한 구간인데 백팔십이로 안착해주면 방금 찍은 저점에 손절 잡을게요. 백이십육 점 이오 손절 잡겠습니다. 손절 나가면은 다시 보는 걸로. 야, 바로 나가면 어떡해.
매도 주문 체결.
바닥 어디서 잡게. 이런 백십인데.
매수 주문 체결. 매수 주문 체결. 매도 주문 체결.
오케이, 백구에서 다 털었습니다.
주문 매수 주문 체결.
백십을 안착해야 되거든. 여기는 일시적으로 뚫려야 되고 백십 안착해야 되거든요. 근데 올라갈 거면은 그 전에 올라가는 게 더 예뻤거든. 제가 조금 걱정이 되네요. 내려간다고 매수할 그게 아니긴 해. 지금 차트는 조금 많이 살벌한 자리긴 한데 백십일호 이번에 백십을 딱 뚫어주는 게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 백십 뚫어줬고요. 살짝 돌파 매수 흐름 비스무리한 거 나왔어요. 열한 시까지 이제 백오십을 딱 지켜주는지 그게 중요합니다. 백오십 지켜주면은 올라갈 수 있죠.
매도 주문 체결.
사십에서 반 털고요. 좋습니다. 자, 본청 잡고 홀딩 이제. 오늘 잘했다 형님들 맞죠? 처음에 매도 손실 나가고 나서 스위칭 해가지고 복구하고 빠질 명분이 없다고 생각하거든. 이거는 못 먹어도 고하고 매매 끝해야 돼. 아, 육십 분 완성 일 분 전 이러면은 좋습니다. 백오십 위에서 끝내주면은 다음 봉에서 다시 이백사십오 도전하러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저는 오버나이트 할게요 형님들. 오버나이트이 맞아. 이거는 길게 봐야 돼 이거는. 나이스. 확 잡고 가야지. 진짜 오늘 개 깔끔했다 형님들. 사십에서 하나 나오겠습니다. 하나 나오면은 실현손익 사천만 원 되잖아.
매도 주문 체결.
그렇지.
매, 매도 주문 체결.
세 개는 진짜 형인데, 아, 저 갈게요. 저 어제 다섯 시까지 매매했거든. 나 이제 안 해. 아시죠 형님들? 보면은 분명 내가 헛짓거리를 해. 또 다 척까먹는다 미친놈이라서. 엠아이티 백이십에 잡고 가겠습니다. 어제 모든 경제 뉴스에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중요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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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떠들었고 시장이 너무 많이 걱정했고 맞죠? 그런 부분들이 다 있어가지고 잘 나왔는데 떨어진다. 말도 안 돼. 가자! 탁구나 보러 가자. 다 탁구 보러 가세요. 형님들 다 탁구 보러 가. 나 탁구보다 잘 거야.